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이천십이 년 이월 이십삼 일 목요일 맑음. 새벽 기도에 다녀 운동장 다섯 바퀴 돈다고 그런지 아침을 먹거나 간식 먹은 후는 자꾸 침대에 누워 몸을 쉬고 싶다. 오늘도 노인대학에 가야 하는데 이불 속으로 들어오고 말았다. 목사님 혼자 노인대학에 다녀오셨다. 열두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점심을 먹고 있는데 목사님이 오셨다. 우리는 목욕 준비를 하고 목욕탕에 가 목욕하고 복지매장에 가서 운동화 바꾸고 목사님 것도 내 것과 바꾸어 한 컬레 샀다. 모양 볼 것 없이 편안하니까 신발이 좋았다. 오다가 파워마트에 들려 식료품을 사가지고 왔다. 문간에 이경순 장로님이 속회책을 놓고 가셨다. 아픈 사람도 힘들고 장로님도 피곤한 생활이다. 하나님, 사랑하는 장로님의 간구를 들으시사 김수분 권사님의 병마와 싸워 이기게 하옵소서. 하나님, 최광현 집사의 건강 지키시고 사업 형통 축복해 하옵소서. 가정을 지키시고 믿음의 축복을 자녀들에게 주시옵소서. 최성현 선생의 여행길에 함께 하시고 주의를 지키지 못하는 마음의 죄송함을 갖도록 예수님이 그 마음에 임재하시어 깨닫게 하옵소서. 최국현 목사 사십 일 작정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시옵소서. 은혜와 진리교회 부흥과 아리아선교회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최창현 집사의 신장 치료하시고 찬양사역 승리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들의 건강과 지혜를 주시고 택한 자녀들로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운동화 구만 사천 원, 식료품 육만 삼천구백육십 원.